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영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여기 오신 우리 평창의 내 친구들, 그리고 영월에 있는 우리 성일이 친구, 또 영목이 친구, 우리 노인국 목사님 내 친구들입니다. 저 성일이 어머니도 오셨고, 저 태백에서도 응원하러 오셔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우리 아파트 주민들, 또 우리 택시 사장님 고맙습니다. 저 보잘것없고 보잘것없고 부족한 사람을 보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영월에 왔습니다. 어제는 밤 한 시에 홍천에서 집 평창으로 왔다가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영월에 도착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인사를 했습니다. 중간에 주천을 갔다가 북면, 한반도면, 여면을 한 사, 오 개 면을 돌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차에서 오면서 저 한 가지 일이 있었는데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선거 사무실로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과거에 저의 선생님이었다고 하는데 원경환이가 맞는지 전화가 왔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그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얘기가 원경환이 맞냐고 물어요. 그래서 맞습니다 했더니까 본인 나이가 팔십사 세인데 지금 병석에 있고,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칠십칠 년도에 담임선생을 했는데 그때 우리 반 반장이었고 참 똑똑하고 성실하고 착한 학생이었는데 그 학생이 원경환이 맞냐고 그렇게 저한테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경환이 맞다고, 홍천 화촌면에 지금 살고 계신데요. 제가 정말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꼭 홍천 화촌에 가서 우리 선생님 찾아뵙겠다고 사모님께 약속을 했습니다. 지난날 고등학교도 진학하지 못했던 저는 농과에 진학해서 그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선생님이 저를 기억하고 전화를 해주신 것에 너무나 가슴이 아렸습니다.
제 어머니는 보따리 하나를 이고서 태산 줄령을 넘나들면서 칠남매 중 막내인 저를 고등학교라도 보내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면서 저를 고등학교로 보냈습니다. 그 고등학교를 나왔던 그것이 근간이 되어 저는 그래도 대한민국 경찰에서 그래도 고위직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저는 항상 어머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어머니들은 모두가 귀한 분들입니다. 인간의 수명이 백 년이라고 하지만은 우리의 어머니들이 천 년을 살든 만 년을 살면 부족함이 있겠습니까? 그런 우리 어머님들은 백 년도 살지 못하고 저 세상으로 가십니다. 여기 계신 우리 젊은 분들, 우리 어머님들께 잘해야 됩니다. 돌아가신 뒤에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제를 지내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저는 저를 위해 젊음을 다 바치면서 고생하신 어머니를 생각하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제가 어머님을 다시 한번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에는 도시락을 싸가지 못해 점심시간이면 운동장 구석에 있는 철봉틀에 매달려서 수돗물에, 수돗물로 뱃속을 채워가던 저 어린 시절의 저 원경환은 이제 대한민국 경찰의 이인자가 되어 내 고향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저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 가난을 경험했고 농협에 다니면서 비료도 팔고 농약도 팔면서 농촌의 어려움과 농민의 어려움을 같이 해봤습니다. 가난을 알고 어려운 사람의 입장을 알았기 때문에 저는 공직생활을 하는 동안 늘 어려운 사람 편에 서려고 노력했고, 내 부하 직원 편에 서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사회적 약자 편에 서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떻게 고등학교뿐이 못 나온 제가 대한민국 십오만 경찰의 두 번째라고 하는 서울경찰청장이 되었습니까? 여러분, 오직 실력으로서 능력으로서 인정받았고 강원도 촌놈인 저는 백도 없이 줄도 없이 어떠한 반칙과 꼼수도 없이 저는 대한민국 경찰의 최고위직에 올랐습니다. 제가 승진할 때마다 내 고향의 친구들과 내 동문 선후배들은 길거리에 현수막을 걸어주면서 저를 응원해주시고 저를 성원해 주셨습니다. 그 고마움과 감사함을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고 그 고마움과 감사함을 내 고향을 위해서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공직생활을 하면서 아무 백도 없고 줄도 없는 놈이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저는 청와대 경찰청 책임자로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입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언론을 통해서 많이 봤을 겁니다. 최순실을 검문했다는 이유로 저는 청와대에서 승진도 못하고 그리고 쫓겨나왔습니다. 강원도 우리 언론에서는 이것은 강원인의 홀대라고 하면서 언론에 기사가 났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최순실 사건이 터지면서 저에게는 전국의 모든 기자들이 저에게 전화가 왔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공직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불이익 받은 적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백없고 줄없는 이 강원도 촌놈이기 때문에 저는 공직에서도 많은 불이익을 받고 한직을 떠돌면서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고 하면서도 저는 참고 견디며 대한민국 경찰의 두 번째까지 올라갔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영월군민 여러분, 그리고 여기 모이신 존경하는 여러분, 저 원경환이 잘나면 얼마나 잘났고 여기 계신 분들보다 제가 무엇이 더 잘났겠습니까? 저도 평범한 사람입니다. 촌에서 컸고 어릴 때는 나무집을 지고서 산을 두 굽씩 넘어 다녔고 농사도 해보고 농사 지으려고 영농 후계자 교육도 받고 저도 어린 시절을 똑같이 보냈습니다.
이제 저는 삼십일 년간의 경찰 공직 경험을 살려 내 고향의 발전과 내 고향의 미래와 변화를 가져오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월 주민 여러분, 우리 영월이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제가 국회의원에 당선된다면 제가 영월을 위해서 무엇을 해드렸으면 좋겠습니까? 저에게 어떠한 것이라도 저에게 얘기를 해주십시오. 모든 것을 다 하겠습니다. 중앙의 예산을 끌어와서 우리 영월에다가 예산 폭탄을 터뜨려야 되겠습니까? 영월군민 여러분, 동서고속도로 조기 개통, 동서고속도로 왜 아직까지 안 되고 있습니까? 저 원경환이 해드리겠습니다. 태백선 고속열차 저 원경환이 할 것이고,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고 있는 폐특법 연장, 제가 이십일 대 국회 회기 기간 내에 연장을 반드시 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어주십시오. 집권 여당에 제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집권 여당에 힘 있는 국회의원이 됩니다. 야당 의원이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무소속 의원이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일은 힘의 논리입니다. 저는 이곳에 국회의원을 지냈던 이광재 전 지사와 함께, 최문순 도지사와 함께 철도시설공단을 움직이고 국토교통부를 흔들 겁니다. 그것도 부족하다면 저는 청와대 대통령에게까지 찾아가겠습니다. 우리 영월 주민이 원하는 모든 숙원사업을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초선 의원이 어떻게 힘이 있느냐고. 그래서 제가 답변을 했습니다. 사선 의원이고 오선 의원이면 무슨 소용이 있냐고. 전화 한번 하고 현장을 가보지도 않는 사선, 오선 의원이 어떻게 일을 합니까? 저는 초선 의원이라도 밑에 있는 담당자부터 계장, 과장, 국장, 차관, 장관까지 모두를 만날 겁니다. 그리고 내 고향에서 필요한 우리 주민들이 원하고 있는 그러한 사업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여러분.
하는 영월 국민 여러분, 저 원경환 결코 우리 영월 국민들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정말 잘하는 국회의원 한번 돼보겠습니다. 우리 주민의 아픔을 대변하고 우리 주민의 이익을 대변하는 정말 멋있는 국회의원 한번 돼보겠습니다. 우리 영월 국민 여러분, 저를 도와주지 않으시렵니까? 존경하는 우리 영월 국민 여러분, 저 원경환 약속을 지키는 국회의원 되겠습니다. 요즘 정치인들 거짓말만 하는, 매일 티비를 보면 싸움질을 하는 국회의원, 저 그런 국회의원 되고 싶지 않습니다. 약속을 했으면 반드시 지키는 국회의원, 싸움질이나 하는 그런 국회의원이 되지 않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여러분, 저는 삼십일 년간 공직생활을 해왔던 사람입니다. 진보가 뭐고 보수가 무엇입니까? 왜 저 정치권들은 우리 가까운 이웃들을 진보와 보수라는 이념으로 이웃을 갈라놓고 이웃끼리 등을 지고 이웃끼리 원수를 만들어갑니까? 우리 이웃은 내 주민이고 내 주민이 내 이웃입니다. 진보와 보수도 필요 없는, 편향된 이념이 없는 진정 우리 주민을 사랑하는 저 원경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영월 국민 여러분, 저 정말 잘하고 싶습니다. 능력도 있습니다. 중앙정치무대에서 그래도 검증됐다고 하는 인물입니다. 저에게 일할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정말 잘할 수 있는 국회의원 되겠습니다. 우리 영월군민 여러분, 저 원경환에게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국회로! 국회로!
저 원경환 정말 우리 국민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이제 오늘이 지나면 이 일밖에 투표일이 남지 않았습니다. 여야를 생각지 말고 진보와 보수를 생각지 말고 정말 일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일을 잘할 수 있는가 우리 국민들께서 한번 검증하고 선택을 해 주십시오. 정말 저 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영월 국민 여러분, 저 원경환 한번 심부름꾼으로 써보십시오. 저 모습이 되고 영월 국민들의 진정한 일꾼이 될 것을 진심으로 약속드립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원경환! 원경환!
오늘 이 밤이 지나면 저는 이 영월에 다시 올 수가 없습니다. 이제 선거 이전에 영월을 다시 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우리 식구들, 옆에 있는 이웃 한 사람한테라도 저를 얘기해 주십시오. 이제 선거 때까지 이곳을 다시 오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저 원경환을 믿어주시고 우리 영월 국민들이 저 원경환을 많이 지지해 주십시오. 이제 저는 홍천 횡성으로 가서 또 표를 받기 위해 우리 영월 횡성 홍천 국민들을 찾아다녀야 합니다. 영월을 다시 못 오더라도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저 원경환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오늘 긴 시간 이렇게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이만 말씀을 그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후보자님에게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정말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